이 글은 며느리들의 경험담과 사연을 바탕으로 만들어진 글로 사실이 아니거나 허구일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결혼 오 년차 서른세 살 맞벌이 주부입니다. 저희 시댁은 이남 일녀로 저희 남편이 차남이고 홀시어머니는 저희 집 근처에 혼자 살고 계십니다. 시아버님은 저 결혼 전부터 폐암으로 투병하고 계셨지만 저희 부부 결혼하고 육 개월 만에 그만 돌아가 버리시고 말았습니다. 요즘 나이 든 분들 거의 마찬가지겠지만 저희 시부모님 두 분 역시 실비보험 하나 없었기에 아버님이 아프신 후부터는 긴 투병으로 병원비와 간병비 그리고 생활비 때문에 힘들었다 합니다. 말 그대로 기둥뿌리가 흔들려 집도 팔고 젊어서 벌어놓았던 재산은 모두 탕진했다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장남인 아주버님 부부는 결혼해서 시댁 부모님들의 용돈을 어쩌다 한 번씩 드렸었지만 아가씨와 저희 남편은 결혼을 안 했다는 이유만으로 아버님이 돌아가시기 전까지 월급의 모든 돈을 시댁으로 쏟아부었다고 합니다. 말 그대로의 사실을 뒷받침하듯 저희 남편 결혼하면서 통장에 단돈 오백만 원도 없이 결혼했었습니다. 다행히 신혼집은 친정에서 제 앞으로 한 채 사주셨고 제 직장과 남편 직장이 튼튼해서 별 걱정 없이 결혼할 수 있었지만 결혼해서 아버님이 돌아가시기까지 돈이 엄청 들어가는 걸 보니 정말 안 드릴 수도 없고 울며 겨자 먹기로 드렸습니다. 그 시기 시아버님의 병환을 지켜보면서 보험의 중요성을 절실히 깨달았고 진짜 못 사는 사람일수록 사람답게 죽으려면 돈이 꼭 있어야겠더라고요. 그래서 혹시나 하고 시어머니와 남편의 보험을 들여다봤더니 그렇게 아버님 고생하는 걸 보고도 아가씨 포함 세 명 다 보험이 하나도 없는 거 보고 좀 놀랬습니다. 시댁 사람들 예전엔 보험의 중요성을 전혀 몰랐었고 알았을 땐 이미 아버님 밑으로 들어가는 돈이 워낙 많아 차마 들고 싶어도 들 수 없어 계속 미루다 보니 지금까지 없는 거라고 했습니다. 아가씨에겐 몇만 원짜리 실비보험이라도 꼭 들으라 해서 들었고 남편 거는 제가 알아서 들어줬습니다. 그러나 시어머니 실비보험을 들으려니 나이가 많아서 암 진단비 포함 매월 십오만 원이 나와 아가씨와 형님에게 상의했습니다. 아가씨는 지금껏 아버님 뒤치다꺼리에 대출도 있고 시어머니랑 같이 살며 생활비를 대야 하니 여력이 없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아주버님 부부도 맞벌이긴 하시지만 초등학생 자녀가 둘이나 있어 시댁인 용돈조차 드릴 수 없으며 시어머니도 건강하신데 그렇게 설레발치며 뭘 벌써 들어야 하냐며 저를 나무라셨네요. 형님 말씀이 건강하게 몸관리 잘하고 살면 굳이 보험을 들어야 할 필요가 없는데 보험을 들어놓으면 안 아플 사람도 보험만 믿고 건강관리 안 하다 보면 아픈 거라면서 본인은 보험의 필요성을 못 느낄 뿐더러 보험에 내는 돈은 전혀 줄 수 없다는 무식한 소리를 하셨습니다. 저희 형님 나이 이제 사십을 바라보시고 가만 보니 시어머니 앞으로 십 원도 낼 의향이 없으신 것 같아 그럼 저희가 알아서 시어머니 보험을 들겠다고 하고는 그렇게 마무리하게 되었네요.
정말 형님 말씀대로 아무 일 없으면 천만다행이었겠지만 어찌 사람 인생 제가 마음먹은 대로 돌아가나요? 아무 일 없이 건강한 것 같던 시어머니는 몇 년 후 우연히 저희 회사에서 나오는 건강검진을 시켜드렸는데 초기 위암 일 기가 나왔더라고요. 다행히 빨리 발견할 수 있어 항암치료는 패스했고 돈 걱정 없이 수술 후 일 인실에서 몸관리하다 나오셨습니다. 그렇게 시어머님 퇴원을 하시고 시댁에 가보니 미세먼지 심한 날 문을 꼭 닫아놓고 연신 기침을 하시며 음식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당연히 가스불도 틀어놓으셨는데 가스레인지 위 환풍기도 예전부터 고장이 나 있었다는데 가만 보니 환기가 전혀 안 되더라고요. 갑자기 폐암으로 돌아가신 시아버지 생각도 났고 건강하시지도 않은 분이 이런 환경에 사시면 나을 병도 안 낫겠다 싶어 남편과 상의 후에 시어머니 보험 진단금 중 삼백만 원을 가지고 전기레인지와 공기청정기 그리고 가스레인지 위 환풍기까지 모두 교체해드렸습니다. 저희 돈을 쓴 건 아니었지만 저희 부부도 무척 흐뭇했고 아가씨나 시어머니께서 엄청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오백만 원은 어머니 명의 통장을 만들어 제가 가지고 있으면서 시시각각 어머니께 건강식품이나 몸보신 식재료를 사다 드렸으며 한 번씩 병원 갈 때 비용으로 쓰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보험진단금 이천만 원 정도 남은 건 우울해하시고 힘들어하는 시어머니께 마음껏 쓰시고 싶은 곳에 실컷 한번 써보시라고 모두 드렸습니다. 저희가 보험금을 모두 내긴 했지만 그게 어디 저희 돈인가요? 그리고 그 돈은 앞으로 또 어찌 될지 모르는 상황이니 시어머님이 가지고 있는 게 맞는 거라 생각하며 알아서 관리하시라며 드렸던 거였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병원에 코빼기도 한번 내비치지도 않던 형님이 저한테 전화하셔서는 왜 시어머니 보험금으로 혼자 생색 다 내고 효도하는 거냐고 저한테 딴지를 거시더라고요. 본인들이 살림이 어려워 돈은 한 푼도 못 냈지만 그래도 명색이 장남이고 장남 며느리인데 한마디 의견도 없이 무시하냐면서 앞으로 보험금 쓰는 내용을 형님 본인에게 보고하라는데 기가 막혔습니다. 시어머니 보험 들자고 할 땐 철저히 모른 척 하더니만 보험금 몇천만 원 탔다는 소리 듣고는 욕심이 나나 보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 상의할 것도 없이 벌써 시어머니께 다 드렸다니까 저한테 온갖 소리를 지르시면서 항상 본인과 상의하지 않고 제멋대로인 제가 눈에 가시라 싫었다 하네요. 뭐 시댁일 상의해봤자 아버님 계실 땐 투병비나 생활비 같이 내자는 소리였고 아버님 돌아가시고는 이젠 장남이 제사 모시는 세상이 아니라고 하셔서 시어머니랑 저랑 시댁에서 알아서 간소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또 시어머니 생신이고 명절 때면 뭘 상의하려 해도 알아서 하라는 말만 되풀이하셨고 아예 몇 해도 건너뛰며 시댁엔 전혀 안 오시는 분이라 얼굴 보기도 힘들었는데 도대체 상의할 게 뭐가 있었는지 의문이었습니다. 그래도 형님이고 그동안 저한테나 시댁에 한 짓은 좀 얄밉긴 했었지만 같이 효도하자는데 저 혼자 할 수 있나요? 그래서 제가 가지고 있던 시어머니 체크카드 남은 돈을 형님에게 드렸습니다.
그동안 제가 하던 것처럼 체크카드를 드리면 혹시라도 아픈 시어머니를 한 번 더 들여다보며 뭐라도 하나 더 챙길 줄 알고 말입니다. 뭐 형님 평소 행실 보면 정이 가거나 믿을 만한 사람은 아니라고 생각은 했지만 완전 최악이라는 생각은 전혀 안 했었는데 이번에 한 짓을 보고 두 손 두 발 다 들었네요. 어느 날 시누이가 퇴근해서 전화가 와서는 집에 공기청정기가 없어졌는데 혹시 저보고 에이에스를 맡긴 거냐 물어보더라고요. 시어머니도 외출 다녀와 잘 모른다고 하셨는데 집에 있던 공기청정기가 두 발이 달린 것도 아니고 감쪽같이 사라져서 모두를 당황케 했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싶어 남편과 시어머니 댁 아파트 관리사무소를 가서 씨씨티비를 돌려봤더니 글쎄 저희 형님이 시어머니 집 비밀번호는 어찌 알았는지 몰래 들어와 공기청정기를 들고 가는 모습이 찍혔더라고요. 너무 괘씸해서 형님 댁을 찾아갈 요량으로 처음으로 어머님 체크카드 통장 내역도 찍어보게 되었습니다. 그랬더니 제가 형님에게 체크카드를 드린 그날 바로 삼백오십만 원이 모두 인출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시어머니와 아가씨께 형님이 그동안 시댁에 오신 적 있냐 물어보니 저번에 사과 다섯 덩이 사온 것밖에 없고 그동안 얼굴 한번 본 적 없다고 했습니다. 그 길로 화가 나서 바로 형님 댁 찾아갔더니 아주버님도 계셨고 거실엔 시댁에서 가져간 공기청정기도 열심히 팽팽 돌고 있더라고요. 남편이 형수님 어떻게 사람이 그럴 수 있나요? 건강하신 분도 아니고 아프신 분을 위해 산 공기청정기를 왜 말도 없이 들고 가냐며 소리를 지르니 본인이 산 거라며 억지를 쓰시는데 기가 막혀 헛웃음이 났습니다. 그래서 아파트 씨씨티비 다 확인했다 하니 그제야 한번 써보고 우리 집도 사라고 잠깐 가져온 거라 둘러대더라고요. 또 나중엔 할 말이 없어지니 왜 말도 없이 남의 집에 갑자기 들이닥쳐서는 사람을 이렇게 난처하게 만드냐고 기분 나빠하며 나가라고 저와 남편을 막 밀어내더라고요. 가만히 듣고 보고 있던 아주버님이 진짜냐며 형님을 나무라셨고 미안하다 하면서 몰랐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아주버님께 상황 설명하며 통장 보여드렸고 돈도 돌려달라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형님 쩔쩔매시며 그 돈 동서가 나 쓰라고 준 돈 아니었냐며 저한테 봐달라고 거짓말을 했고 아주버님 몰래 윙크를 하는데 저 모른 척하며 끝까지 돈 달라고 소리쳤습니다. 화가 난 아주버님은 형님을 방으로 질질 끌고 가시며 미안하다고 하셨고 돈은 내일 바로 붙여주겠다 하면서 공기청정기 들고 얼른 가라고 하시더라고요. 시댁 가니 시누와 시어머니 기가 막혀 하셨고 시어머니는 집안에 못 드릴 걸 드렸다며 막 우시더라고요. 아주버님은 다음날 시어머니 통장으로 천만 원을 보내셨는데 알고 봤더니 아버님 아프실 때부터 매달 못 붙여도 이십만 원씩 꼭 붙이라고 아주버님이 형님한테 일렀는데 그동안 한 번도 안 붙이고 아주버님 보는 앞에서만 현금으로 용돈을 드린 척 했다 하더라고요.
아주버님은 그동안 드리려 했던 돈은 다 드릴 수 없지만 형편상 지금 드릴 수 있는 금액이 이 정도니 본인 엄마를 위해 써달라고 했습니다. 형님 저한테 전화와서는 일이 커진 건 다 싸가지 없고 재수없는 제 탓이라 핑계를 대며 육백오십만 원은 도로 돌려달라 또 억지를 쓰시더라고요. 아주버님이 보낸 천만 원의 출처는 대출을 내서 준 돈이고 알다시피 본인들 살림이 빠듯하게 사는 거 알지 않냐 한탄하며 저 같은 여우 같은 게 이 집에 시집온 이후로 본인 집안이 하루도 조용할 날이 없다며 소리소리 지르며 우시더라고요. 저 아주버님이랑 상의 후 허락하시면 다시 드리고 허락 안 하시면 절대 못 드린다 해버렸습니다. 아주버님 댁 상황 어느 정도 빠듯함은 알고 있지만 이 정도 자식 노릇한다고 모두 거리를 낳는 거 아니면 감수하시라 했고 나머지 자식들은 그 열 배도 넘는 고충과 돈을 그동안 감수했으니 그깟 정도 돈으로 절대 아까워하지 마시라고 하며 전화 끊었네요. 평소 시댁에서 받은 거 없고 앞으로도 받을 거 없다며 그리 대놓고 시댁을 무시하는 건 알고 있었지만 형님이 이렇게까지 아나무인의 바닥 인성인 줄은 전혀 몰랐네요. 앞으로 형님이고 뭐고 상종도 말아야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